왜 우리는 늘 남의 눈치를 볼까요? 아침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 어색한 침묵. 회의 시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상사의 눈치를 살피며 입을 다무는 순간. 친구와의 대화에서 진심과 다른 반응을 보이며 괜히 웃고만 있었던 기억. 우리는 셀 수 없이 많은 순간 내가 하고 싶은 말과 해야 할 것 같은 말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는 후자를 택하죠. 왜냐하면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기 때문입니다. 눈치는 인간관계 속에서 일종의 생존 전략입니다. 집단 안에서 배척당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기분을 살피고 자신의 행동을 조정합니다. 이것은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본능이지만 이게 습관이 되어버리면 우리는 자신을 잃게 됩니다. 하지도 못할 약속을 억지로 지키고 하고 싶지 않은 말을 억지로 꺼내고 거절해야 할 부탁에 억지로 응이라 답하는 삶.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점점 자신을 망가뜨립니다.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너를 어떻게 보느냐에만 관심을 가지며 너의 고통이나 진심에는 관심이 없다. 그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존재라고 봤습니다. 우리는 타인을 신경 쓰는 척하지만 사실은 자신에게 불이익이 가지 않도록 혹은 관계를 깨뜨리지 않기 위해 그렇게 행동합니다. 이 말은 잔인해 보이지만 놀랍도록 현실적입니다. 아무리 좋은 관계라 해도 그 누구도 당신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남의 눈치를 보며 살다가 결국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 앞에서 허무함만 남게 되는 거죠. 문제는 우리는 눈치를 배려로 착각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한국 사회에선 눈치가 곧 사회성처럼 여겨지죠. 눈치 좀 있어야지. 이런 말들이 우리를 더 민감하게 만들고 점점 더 남에게 맞추도록 훈련시킵니다. 눈치를 보지 않는 삶이 무례함이나 이기적인 태도를 의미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는 나의 삶에 대한 기준과 가치관을 명확히 세우고 그것을 일관되게 지켜나간다는 뜻입니다. 타인의 감정이나 기분에 휘둘리며 자신을 잃어가는 대신 나의 진실된 감정과 생각을 중심에 두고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때로는 침묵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도 하나의 소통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나에게 지속적인 불편함을 주는 관계라면 그 관계를 재정립하거나 필요한 경우 거리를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런 용기 있는 선택이야말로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이며 주체적이고 건강한 삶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독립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자아 존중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타인의 기대에 맞추는 삶이 아닌 스스로 선택한 기준과 신념 위의 삶을 세워가야 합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거절의 말 한마디, 침묵의 몇 초, 불편한 대화의 한 장면이 우리를 점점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엔 내가 솔직해졌을 때 상대가 실망하거나 떠날까 봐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남는 사람, 그리고 떠나는 사람은 결국 우리가 더 진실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과 아닌 사람을 구분하게 해줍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지 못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결국 나 자신도 부정하게 만드는 위험한 관계일 수 있습니다. 그런 관계에 자신을 억지로 맞추다 보면 어느 순간 스스로도 자신을 이해할 수 없게 됩니다. 나는 왜 항상 지치고 불안할까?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눈치를 내려놓는 삶은 곧 나 자신에게 정직한 삶입니다. 이 삶은 때로 외롭고 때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감정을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존감을 회복하고 삶에 대한 주도권을 되찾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진실해집니다. 꾸며낸 친절이나 억지 미소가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는 소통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것은 무관심이나 무책임이 아니라 자기 인생에 대한 책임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스스로의 기준과 감정에 충실하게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자세입니다. 이제는 우리 각자가 마음속에 질문을 던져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가? 내가 하는 선택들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타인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한 인생이 아닌 나 자신의 진심을 따라 사는 인생. 그 길은 때로 외로울 수 있지만 결국에는 나를 가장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눈치 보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말을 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뭘까? 이건 진심일까? 아니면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려는 말일까? 둘째, 거절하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엔 어렵겠지만 작은 부탁부터 지금은 어렵습니다 라고 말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셋째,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말 없는 순간이 불편하다고 해서 억지로 감정을 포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침묵도 당신의 태도입니다. 의식하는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다섯째, 좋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나로 살겠다고 다짐하세요. 착한 사람이 되려다 정작 자기 삶을 돌보지 못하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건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사는 삶이 아닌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살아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눈치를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당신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당신은 조금씩 진짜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도 남의 시선에 지친 당신에게 작지만 단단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전합니다. 여기는 마음온기입니다.